언니들. 사만 육천 콩. 사이즈 안 작아요, 언니들. 응. 사이즈 안 작고 완전 좋아. 사이즈 안 작아. 이렇게 사만 육천 콩이고 베이지하고 어 베이지하고 곤색하고 두 컬러요, 언니. 이렇게. 음. 이렇게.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청 다트 반바지고 언니네들 진짜 한참 기다렸던 옷이야. 어. 한참 기다렸던 옷이고 요거 어 요거 언니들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아. 여기도 되게 좋아. 내가 옷을 입어봤을 때 옷이 진짜 편안하고 엄청 좋았어, 언니들. 이렇게. 어. 요것도 세인트 저희 집 단독 상품이에요. 이렇게. 청 다트 반바지는 언니 한참 기다렸잖아, 언니네들. 어, 사실 분들 다, 어, 언니 베이지? 오케이. 응. 어, 베이지도 되게 예쁘고 네이비도 되게 예뻐.